와, 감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야, 이거 맛있는 정도 아닌데?
달콤해?
꿀인데 꿀? 근데 오빠 감 주는 거 맞지? <laughs> 삥 뜯는 거 맞아?
오빠를 드리는 게 아니라 구독자님들을 내가 오빠를 드리는 게 아니라
<laughs> 그렇지. 야, 너는 역시 비즈니스 했던 사람이라 뭐가 대화는, 뭐가 이렇게 말하는 대화가 달라.
구독자님들한테.
그렇지. 나를 주는 게 아니라, 그지?
아, 진짜? 그럼 오빠의 구독자님들
구독자를 몇 박스 주십니까?
뭐 한 20박스는 드려야 안 되겠어요?
그건 너무 많은데? 나 그러면은 너 평생 또 내가 너 봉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빙남TV 박페라입니다. 오늘은 창원으로 갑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단감이 제일 유명한 데가 어디죠? 진영단감이죠. 네. 오늘 단감 삥 뜯으러 가는데, 이제 진영에서 창원 북면 쪽으로 거의 감밭이 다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주 생산지고요. 최고로 맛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단감을 삥을 뜯으러 갑니다. 지금 이 계절에 맞는 과일 단감을 여러분께 드리려고 제가 창원으로 갑니다. 밭에 가서 여러분께 맛있는 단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맞네. <laughs> Hi.
오빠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와, 멀다 멀어.
멀지요?
<laughs> 여기 대도 돼?
여기 잠깐 대세요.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
아, 항상 똑같은데.
<laughs> 하자, 너가 돼?
<laughs>
땅이 어디야? 어?
이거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아까 저 입구부터 이렇게.
진짜? 저 집도? 완전 끝내주네. 너무 좋은데? 와, 나는 몰랐어. 그냥 밭인 줄 알았어. 아무것도 없고. 야, 여기 완전 천상의 view인데?
여기 오빠, 이거 뭐 백숙집 하면 딱 안 되겠나?
어? 어?
백숙집 하면. <laughs>
아, <laughs> 백수 하나 캠핑장에도 끝내주겠는데?
농사하고 싶어서 농사 샀지.
근데 너 다른 사업하는데 갑자기 왜 농사할 생각을 했어?
그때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오빠 돈을 많이 벌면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좀 쉬는 겸 해가지고 농사 지으려고.
요 보니까 요 너무 좋은 거야 여기가.
근데 지어보니까 농사지. <laughs>
아, 나는 맨 처음에 이게 감나무가 하나도 안 보였어.
아, 왜? 아, view만 본 거야, view만?
View만 보이고 이게 감나무가 있은 줄도 몰랐어.
어. 아, 진짜?
응.
그냥 땅 보고 샀네?
그래. 와, 이렇게 좋아.
View 보고 샀다니까.
와, 좋아라 이라고 샀지.
View만 보고 샀다니까.
장소는 명당이다, 완전 명당.
여기가 이게 산세하고 이렇게 좋은 거 있잖아.
응.
그런 게 엄청 좋아. 이 마음이 편안해지는 땅이야 여기가.
그러네. 그리고 해도 잘 들어오고.
해가 저기서 또 오빠. 저 산 있지 저
그러니까 감이 맛있을 수밖에 없다. 왜? 일조량이 제일 중요하거든.
억수 우리 일조량이 너무 좋아.
과일은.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
연꽃도 엄청 피거든.
아, 저 여기 저기에?
연이 막 피는데. 그래갖고 요번엔 연이 너무 많이 펴가지고 창원시가 연을 좀 죽였어.
저 있네. 저기 저 연꽃 아니야?
물을
저거 다? 꽤 크네. 근데 이게 엄청 크네.
크지. 저수지 이게 인공으로 만드는 거거든. 이게 일제시대 때 주남 저수지가 그 저수지로는 전국에서 주남 저수지, 창원
아, 그래? 여기 무슨 저수지라고? 주남?
오빠 람사를 몰라?
주남 저수지. 이게 람사르에 뭐 이렇게 자연경관 뭐 그게 등록이 됐나 봐. 그 등록되면 우리는 별로 안 좋아.
아, 그래? 왜?
왜냐하면 이 자연을 계속 유지시켜야 되거든. 보존해야 되거든.
보존해야 되니까.
자연 보존을 해야 돼. 그러니까 view가 좋으면 개발이 좀 잘 안 된다고 봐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 view를 유지를 시켜야 되니까.
맞아, 맞아.
응,
그래서 그게 저기 자연 보호구역 뭐 이래가지고 그런 게 있어.
응, 응.
view가 좀 안 좋은 데는 그냥 막 개발하게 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view를 사랑한 거지 그냥. <laughs>
저기 땅도 감나무인가?
저기도 감나무.
저 땅도 좋네.
저는 그냥 저쪽으로 들어가거든.
내가 볼 때 저건 임야 같은데?
저거는 모르겠어. 가수원이겠지.
가수원이라. 아니, 임야에다 가수원할 수 있으니까.
아, 우리 그래도 조금 친환경적으로 짓거든, 농사를.
예. 야, 이거를 약을 치기 되게 힘들겠다.
우리는 약 저 전봇대 있는데 저기 약이 있거든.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요 한 줄, 그 다음에 아래쪽에 한 번, 요렇게 해갖고 한 번.
어, 어. 아니, 근데 폭이 좁아가지고 약치기가 쉽지 않겠는데?
어. 뭐,
사과나무는 보통 6m잖아, 폭이.
우리는 요 옛날에 요 선생님이 좀 소물게 심으란 것 같아.
음.
좀 촘촘하게.
소물개가 뭐야?
그러니까 오빠 좀 좁게, 좁게.
아, 좁게.
소물게.
<laughs> 야, 소물개가.
나도 안 쓰는 말이야. 진짜 쓰는.
<laughs> 아니, 근데 지숙이는 그 사투리 완전히 대마왕이야.
어.
<laughs> 나는 갑자기 걔 생각해서 소물개가 뭐지? 이게 이것도 약간 전문 용어인가? 이렇게 생각했거든.
겨울 되면 11월 달
여기 기러기들이 오빠
어,
넘으면
지금 왔어. 이제 오기 시작해.
어, 어,
이제 좀 빨리 행동을 좀 빨리 하는 아들을 왔거든.
어.
군무를 해. 엄청 멋있어.
음, 음.
여기 하늘에.
너는 감밭에 왔는데 감 얘기를 안 하고 <laughs> 딴 얘기만.
난 오빠 이거 감 내가 10년 전에 살 때 이게 감이 있은 줄 몰랐다니까.
밤을 보고 산 게 아니다.
감 사고 보니까 감이 있어갖고 그 애는 지인들 불러가지고
어. 야, 취미로 키우는 감이 천평이냐?
이게 지인들 와가지고 그 애는 다 따가라 했어.
어.
그냥 아 그냥 입장해가지고 다 따가고.
음, 음. 근데 감이 좋네.
그 다음에는 이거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 이 나무, 이제 우리가 보통 어릴 때 감나무 하면 막 키 엄청 커가지고 저 위에서 따고 막 이랬잖아.
응, 응, 응.
근데 이제 이 귤나무도 마찬가지더라고. 다 키를 낮추더라고. 일하기 좋게 하려고.
그렇지. 그래도 우리도 계속 키를 낮추는 중인데 <laughs> 얘들이 자꾸 올라가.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 사과도 그렇고 올해 이제 결실이 잘 안 돼가지고 과일이 많이 안, 여기는 결실이 제 된 거야? 아니면 덜 된 거야?
우리도 지금 보면 한 3분의 1이 1 조금 넘게 작년보다 수확량이 적다고 보면 되겠지.
아, 그래?
뉴스 나왔다던데. 단감 그거 뉴스 나왔대.
오, 이 떡도 맛있겠다.
수확량이 적다고.
요즘 시세 잘 나오지?
지난주부터는 별로더라. 또 많이 따내는가 보더라.
아, 그래?
응.
그러니까 사과도 되게 웃긴 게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남들 나오기 전에 안 익었는데 막 따서 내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게 안 좋지.
근데 과일이 맛이 없는데도 없으니까 비싸게 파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형평성이 어긋나. 맛있게 하면은 가격이 떨어지고.
맞아, 맞아.
오빠 그래서 샤인머스켓도 그랬다잖아.
맞아.
어,
요번에 샤인머스켓도 미리 따낸 사람들은 돈을 좀 받고 정상적으로 익혀가지고 과실을 익혀가지고.
어, 음. 그러니까 그게 경매사들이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지.
빨리 따는 사람들은 그냥 아주 저가로 주고 제대로 과일들을 나오게 해야 되는데 뭐가 잘못됐어, 제도가.
응. 좀 익혀갖고 따내려고.
익혀갖고 익혀갖고
<laughs> 어, <laughs> 익혀가지고 익혀서 따내려고 좀.
<laughs> 익혀가지고. 어. 야, 저번에 이 그 커피 아니야? 이거 커피 되게 맛있던데 이대호편가 이거.
응.
그지?
네.
야, 여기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완전 다 트여가지고 앞에 뭐 건물 들어올 일도 없고, 그지?
뭐 막걸리 좋다, 뭐.
들어올 일 없어 여기는.
어.
오빠 여기 위가 더 좋아 여기는.
장구 치고.
아, 그래?
<laughs> 여기 있지.
아, 위로 쫙 올라가면.
텐트 치려고 이거 해놨는데.
오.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캠핑장 만들면 얼마나 좋아, 여기를.
일 자꾸 안 저지르고 싶어.
어, 어.
이제 없어.
야, 경희야. 밖에서만 보다 너 과일 따니까 좀 이상하다. <laughs> 이건 이제 덜 익은 거네, 아직. 이런 거는.
그렇지, 오빠, 이렇게.
아, 이게 골라서 따는 거네.
쟤는 노랗게 익었잖아.
어,
쟤는 맛있게 익었지.
어, 그러네. 어, 이거는 노랗게 잘 익었네.
응, 응,
이거는 좀 덜 익었고, 퍼렇게.
어,
어. 야, 나무 수형을 이렇게 잡구나. 이게 그러니까 배나무처럼 올라올 때 수형을 벌리는 거야, 이렇게.
응, 어, 응,
키를 안 크게. 근데 이거는, 아, 받쳐줬구나. 안 받쳐줄 수 없지. 저기 받쳤네.
어,
왜 과일 많이 달리면 처지거든.
그렇지.
여자는 없어야 돼.
그러니까.
요거도 따줘야 되고, 원래.
응, 응.
처음에 적과할 때.
그러니까는, 지금도 여기
어,
지금, 여기 좀 한 개 땄을 거거든. 여기 한 개 땄잖아.
어, 어, 어.
두 개 이렇게 땄잖아. 여기도 많아.
그래.
응.
이거 많이 달렸다, 이거 한 나무에.
어.
이 정도면 한 5상자 나오나?
몰라? 이건 뭐 그냥 있는 대로 친구들 이렇게 딱 해갖고 나눠 먹고 이러거든.
근데 사람들이 단감을 좋아하더라고.
단감이 안 시잖아.
어. 야, 근데 여기가 진영하고 여기하고 거리 차이가 얼마큼 나?
사과는 신지. 어. 진영은 한 20분, 25분 들어가면 진영이지.
20분? 근데 왜 진영이 다 일로 왜 왔어, 다?
원래는 진영에 했었는데 기후가 이제 이쪽으로 맞으니까 나도 자세한 거는 모르겠는데
음, 음. 아, 맞아, 맞아. 옛날에 이제 사과도 대구 영천이었는데 이제 청송 올라온 게 기후 때문에 그랬거든.
기후가 이게 맞으니까.
근데 아직도 사람들은 이제 진영단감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게 진영단감이네, 그지?
제일 처음에는 진영에서 많이 했고, 그러니까 진영은 나무가 이제 오래됐겠지.
어, 음, 어,
그리고 요쪽은 이제 창원 쪽은 이제 진영보다 조금 늦게 해놔니까 감나무가 좀 아직 수령이 좀 진영보다는 어리지.
어, 어. 야, 너 무슨 기부의 사모님처럼 머리 해가지고 와가지고 뭐 감 딴다고 이렇게 있냐.
아니, 오늘 감 따는 날 아니라니까. 내일 딴다니까. 오빠 온다해서.
<laughs> 그래?
오늘은 감 안 따.
와, 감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야, 이거는 맛있는 정도가 아닌데?
달콤해?
꿀인데, 꿀?
<laughs> 부드럽고 부드럽고 맛있어.
와. 여러분, 완전히 감이 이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꿀맛이에요, 꿀맛. 아니, 감이 약간 풀내도 나면서 이런 단감도 많잖아.
어,
완전 꿀맛인데? 끝내주는데?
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우리는 여기 이게
네가 그랬잖아. 전국에서 우리 집이 제일 맛있다고, 감이.
아니 나 전국구를 안 해봤는데 하여튼 다 주면 정말 맛있다 그래. 사람들이. 예, 많지도 않지만.
우리 삥남TV를 구독하는 구독자님, 삥남TV를 구독하시기 때문에 진짜 이런 맛있는 감 드실 수 있습니다. 꼭 좋은 댓글 주셔서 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오빠 감 주는 거 맞지? <laughs> 삥 뜯는 거 맞아?
오빠를 드리는 게 아니라 구독자님들을 오빠를 드리는 게 아니라
<laughs> 그렇지. 야, 너는 역시 비즈니스 했던 사람이라 뭐가
어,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말하는 대화가 달라. 그렇지. 나를 주는 게 아니라, 그지?
아, 진짜? 그럼 오빠의 구독자님들
구독자를 몇 박스 주십니까?
뭐 한 20박스는 드려야 안 되겠어요?
그건 너무 많은데? 나 그러면은 너 평생 또 내가 너 봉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근데 뭐, 예.
진짜요? 야, 여러분, 저 솔직히
댓글 달면 뭐 이제 뭐 당첨 확률이 많아지겠지.
저는 한 10박스 정도 좀 부탁할까 하고 왔는데, 우리 통큰, 원래 저 갑부거든요. 그래서 우리 황 사장님이 사업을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이제 머리 식히려고 취미로 이렇게 하는 건데,
<laughs> 친환경적이라 오빠.
친환경적으로.
이게 친환경적이어서 좀 흠이 있더라도 맛있어.
아, 그게 더 맛있지.
예.
와, 그래도 우리 스몰 박스.
네.
여러분, 박수!
<laughs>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어 아직. 그냥 다 진영단감 진영단감 하니까 창원 북면에 단감이 이렇게 많이 있는지를 몰라.
전국의 주산지지 여기가.
창원 북면이 그지? 근데 사람들이 진영으로 알고 있다고 옛날에는.
진영은 지금은 진영이 조금 진영보다 이제 신세대지. 창원이.
여기가 창원 북면이.
어.
야, 나 깜짝 놀란 걸 이제 알았다.
나무도 그래서
여태까지 먹으면서.
뭐를?
씨가 없네.
씨 없고 좀 좋아. 먹기에도.
아니, 우리 단감 항상 씨가 있었잖아.
어.
근데 왜 씨가 없지 여기는?
몰라? 어.
<laughs> 아니, 회장님
뭐 근데 먹기 좋더라고.
모르는 게 이렇게 많아요. <laughs> 경희한테 들었는데 너 일은 안 하고 실무만 한다며 자꾸.
나는 오빠 경희가 그렇게 하지만은 기획을 하는 사람이야.
명령만 해.
나는 기획.
<laughs> 예?
그럼 오빠 여기 일회로 와도 일을 계속 시키면 사람들 얼마나 싫어하겠어.
예. 그러니까 너 지금 나 때문에 드는 거지. 평소 안 들잖아.
그렇지요.
<laughs> 아, 역시 자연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자연이 저한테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런 데 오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근심 걱정이 없어집니다.
쉬고 위에.
아, 우리 따야 돼?
가방 매좀 폼나지 않나?
야, 너무 말을 이렇게 하면 안 돼. 가방 꼭 매야 됩니다. 해야지. 가방 매야 됩니다. 야, 비 안 되는 건 내가 줄게.
지금
근데 이거 찔릴까봐 챙기는 거야? 우리 감밭 황 사장님이 또 하는 아구찜집이 또 있습니다. 저분은 뭐 아구찜집 뭐 사업을 여러 가지 많이 해요. 거물급 회장님인데 점심을 대접한다고 해서 이 아구찜집으로 왔습니다. 사장님 도대체 사업이 몇 개예요? 이런 것까지도 다 하고 아구찜도 하고. 이 맛집이 내가 저번에 먹어봤더니 훌륭하던데.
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앞으로 회장님이라 부르겠습니다.
가찬이십니다. 그거는 가찬이고 우리는 회장님도 아닙니다.
<laughs> 뭘 어디서 사장님은?
저는.
와, 아구찜. 나 저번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 엄청나게 맛있는 아구찜.
이거 자주 자주 먹는데도 해장에도 좋고 해장도 좋고 술 생각날 때도 좋고.
그러니까. 음.
She like designer and champagne. She my bourbon over ice man. Weed smoke up in the airway. Everything a new vice man. She like designer.